안녕하세요. 은밀한 취미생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깜몬부터 워그레이몬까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깜몬을 간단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적당한 굴을 만들어 준 다음 그 위에 눈과 귀만 붙여주시면 깜몬은 간단하게 완성이 된답니다. 그리고 아구몬을 만들어 줄 거예요. 사실 깜몬 다음에는 코로몬인데 제가 깜빡 잊고 안 만들었더라고요. 아구몬도 적당한 크기로 대충 만들어주시면 금방 완성이 된답니다. 앙증맞게 움직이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코로몬은 제가 나중에 만들었는데 만드는 과정을 깜빡하고 녹화를 못했어요. 요즘 들어 이 친구의 어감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깜빡하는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레이몬을 만들어줘야겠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공룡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디지몬을 볼 때도 공룡의 모습인 그레이몬 계열의 디지몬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주인공의 디지몬이기도 하고요. 캐릭터 디자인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이 만화를 보던 또래들은 대부분 공룡을 좋아했었으니까요. 어릴 때 다들 공룡백과 같은 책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읽지 않으셨나요? 공룡 장난감을 들고 삐슝 빠슝 거리면서 혼자 놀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레이몬을 만들 때에는 일단 티라노사우루스처럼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어떻게 만드냐고요? 그냥 그레이몬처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는 커다란 얼굴과 발바닥, 그리고 그에 비해 아담한 손을 만들어주세요. 머리에 뿔도 붙여주시고 발톱도 만들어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답니다. 아직 갈 길이 머니까 채색도 간단하게 해주고 빠르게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는 메탈 그레이몬을 만들어줘야겠죠. 메탈 그레이몬으로 진화하는 순간 저는 너무 감동을 받은 기억이 있네요. 그 전에 암흑 진화로 스컬 그레이몬이 되었을 때의 충격이 너무 컸지만 정상적으로 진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했던 저의 어린 시절이 기억이 나네요. 사실 메탈 그레이몬을 만들 때 그냥 그레이몬을 복사해서 붙여넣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저는 그레이몬보다 좀 더 웅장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새로 만들었답니다. 크기를 많이 크게 만들어 주었어요. 사실 그레이몬 정도의 크기가 제일 만들기 쉽고요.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제 만들기 굉장히 버거워진답니다. 여러분들은 마인크래프트로 캐릭터 건축을 하시게 된다면 저처럼 너무 큰 조각은 안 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새로운 명령어를 써봤어요. 길게 라인을 만들어주는 명령어인데 기존에 제가 날개를 만들던 방식과는 다르게 만들었죠. 메탈 그레이몬을 찾아보시면 곤충의 날개와 비슷한 느낌이 나요. 저는 그래서 나비의 날개 형상과 비슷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새로운 명령어를 사용했습니다. 얇은 느낌의 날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구멍을 좀 뚫어주시면 비슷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머리, 가슴, 그리고 왼쪽 팔에 기계 부분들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색을 칠해주시면 메탈 그레이몬도 그럴싸하게 만들어진답니다. 그리고 메탈 그레이몬은 조금 흉악한 모습에 비해서 눈동자가 굉장히 똘망똘망하답니다.
이제 대망의 워그레이몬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워그레이몬은 디지몬 애니메이션에서 최초로 진화한 궁극체 디지몬이죠. 저 역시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먼저 사람의 형태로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까지 깜몬부터 메탈 그레이몬은 다들 몸에 비해서 얼굴이 굉장히 큰 대두 디지몬들이었지만 대망의 궁극체인 워그레이몬은 정말 멋진 몸과 얼굴의 비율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더 멋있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공룡의 형상이 남아있어서 발바닥이 매우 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몸의 형태가 갖춰지면 멋있는 갑옷들을 입혀주시면 금방 워그레이몬의 형태가 나타나요. 이제 팔에 있는 발톱 모양의 무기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게 렌더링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넘어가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모양이니까 굳이 안 보여드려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등에 있는 방패 모양의 날개를 만들어줘야겠죠? 이게 날개인지 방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워그레이몬의 상징과도 같은 것이죠. 처음부터 만들 때 금빛이 나는 블럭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적당히 크기를 맞춰주시고 너무 어색하지 않게 다듬어 주신 다음 워그레이몬의 상징인 용기의 문장을 그려주시면 완성이랍니다. 전면에서 보이는 모습도 만들어줄 거예요. 그냥 이 부분은 너무 자세히 묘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로 채색을 해주면 워그레이몬의 모습도 금방 완성이 된답니다. 주황색의 몸통과 금빛 갑옷을 칠해주시고 철의 느낌이 나는 블럭을 발톱과 가슴 부분 그리고 팬티 부분에 만들어주신 다음 빨간색으로 데코를 해주시면 완성이랍니다.
이번 영상은 깜몬부터 워그레이몬까지 한 랩에서 계속 쭉 만들어서 그런지 영상 길이가 굉장히 길어져서 줄이느라 애먹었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남은 영상들은 완성된 모습을 쭉 보여드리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밀한 취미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